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에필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일 라테일에서 정말 따뜻한 소식을 알게 되어서 이렇게 알려드리고자 영상을 만들었는데요. 최근 말도 많고 탈도 많은 라테일에서 어떤 따뜻하고도 감동적인 일이 일어났는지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일 세 시경 라테일 공식 홈페이지 자유 게시판에 하나의 글이 올라오게 됩니다. 바로 긴급하게 헌혈의 도움이 필요하다는 글이었는데요. 생사를 오가는 상황이라 급하게나마 알아보던 중에 피가 필요한 작성자분도 이렇게 라테일 자유 게시판에 도움을 요청한 듯 싶습니다. 물론 라테일에서도 홈페이지 공지사항에 도움을 줄 것을 바라면서 글을 작성하는 적극적인 모습을 보여줬고요. 물론 공식 커뮤니티인 라테일 피디아와 라테일 갤러리에도 해당 글이 올라왔는데요. 이에 유저분들의 헌혈 인증이 라테일 자유 게시판에 올라오면서 따뜻한 소식을 전하고 있습니다. 점점 추워지는 날씨에 비해서 라테일의 오늘은 너무나도 따뜻했는데요. 라테일을 하면서 이런 멋진 유저분들과 함께 저도 게임을 즐기는 게 너무 자랑스러웠던 순간이었습니다. 부디 헌혈로 인해서 건강 잘 회복하시기 바라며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에필이었습니다.